안녕하세요, 황필입니다. 자, 오늘은 부산의 가장 이쁜 학교라고 자부하는 눈부시게 아름다운 대학, 부산 외국어대학교에 왔습니다. 어, 여기 부산 외국어대학교는요, 일단 학교 뭐 성적 이런 걸 다 떠나가지고 유튜버에서도 아름답다고 소개될 만큼, 지금 건물 딱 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예쁩니다. 학교가. 한마디로 눈이 부시다 라는 그런 표현이 어울릴 만한 대학교입니다. 와, 저는 이 대학교에, 여기 부산외국어대학교에 요 에스컬레이터 보이시죠? 어, 이렇게 돼 있는 학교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보통 이런 계단으로 수동으로 올라가는데 부산 외국어대학교는 확실히 뭔가 달라도 다르네요. 시설적인 측면에서. 와, 카메라 좀 돌려보세요. 와, 여기는 무슨 대학교가 아니라 전망대예요. 전망대. 어, 부산 지역을, 어, 야경을 그냥 한 번에 보는 그런 부산을 대표하는 전망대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곳입니다. 와, 외국어대학교 이쁘다. 와, 계단 위로 살짝살짝 보이는 이 건물들만 봐도 기대가 되는 학교입니다. 무슨 이탈리아 궁전에 왔는, 궁전에 지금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. 이 학교는 다른 걸 떠나가지고 이 학교 다닐 때 학생들 정말 <laughs> 어, 좋았겠다. 매번 관광적으로 느낌을 받으면서 학교를 다녔을 것 같습니다. 와, 와, 진짜 대박이다. 여기 무슨 대학교가 아니라 무슨 유럽에 지금 관광 온 그런 느낌인데요, 완전. 진짜 눈이 부시네. 어, 사실 학교는 크지 않거든요. 지금 눈에 보이는 건물이 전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. 근데 중요한 건 뭐냐 그러면, 어, 학교 중에 일단 제가 본 학교 중에 거의 가장 이쁜 축에 들어가고, 어, 색깔이 이렇게 딱딱딱딱, 어, 통일돼 있고, 뭔가 유럽식 건물, 그리고 위치, 전망, 어, 여기는 사실 대학교로 만드는 것보다 그냥 유럽의 무슨 이렇게 전통 관광지처럼, 음, 그렇게 만들어도 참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와, 이런 대학교도 있었네요, 여러분. 진짜 놀랍습니다. 어, 태권보이 아닌가, 저 태권보이? 어, 태권보이 나올 것 같은, 여의도하고도 좀 비슷하게 보이네요, 중앙 쪽은 보니까. 와, 이런 곳이 있었구나. 아, 여기 준공 기념으로 교육부 장관이 이런, 이게 소나무, 솔잎나무인가? <laughs> 이런 나무도 기증을 해놓은 것처럼 보입니다. 근데 이 나무보다 이 건물이 더 이쁘다. 사실 건물을 기증을 하든가. 자, 이제 에스컬레이터 아까 설명드린 여기 위에 올라와 있는데, 야, 이거 진짜 특이하다. <laughs> 어.
아, 여기는 다 좋은데요. 건물 이쁘고 뭐 관광지 분위기도 내고 뭐 다 그런 것 같은데 학교로서 뭔가 좀 단점이 보입니다. 건물이 뭐 하는 건물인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뭐 본관이면 본관, 도서관이면 도서관 이렇게 표기를 해놔야 되는데 어, 그런 게 전혀 안 보이고 건물들도 색깔도 다 똑같다 보니까 어, 여기 좀 처음 온 사람들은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를 것 같아요. 어, 지금 촬영 날짜가 삼월인데요. 지금 기숙사 같이 보입니다. 사람들이 지금 입주하는 모습이 막 이렇게 부산하게 보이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기숙사 왜 이리 이쁘지? <laughs> 어, 깜짝 놀랐다. 이게 뭔 기숙사예요? <laughs> 뭐, 뭐지 이거? <laughs> 기숙사 진짜 이쁩니다. 와. 기숙사 너무 이쁜데? <laughs> 이런 기숙사 봤어요, 여러분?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. 아, 최고네, 이 학교. 너무 이쁘- 어, 건물 뒤편에 이렇게 간이적으로 좀 쉴 수 있는 공간, 또 우리 남학생들 자주 하는 요거, 요거 할 수 있는 공간도 있네요. 야, 근데 여기서 담배 태우면, 와, 정말 좋겠다. <laughs> 자연, 야, 그리고 현대. 양쪽이 다 어우러지네요. 와, 이 학교 진짜, 뭐 모르겠어요. 뭐 성적 이런 걸 떠나서 정말 멋지다. 어, 이게 진짜 감탄사입니다. 와, 진짜 멋지다. 야, 뭐 이런 학교가 다 있냐? 야, 자연휴양림이 따로 없습니다. 제가 올라올 때 보니까 여기 등산객들이 상당히 많이 보였거든요. 학생들보다 오히려 등산객들이 많았는데, 요게 거의 최고 고지니까 여기까지 올라와서 이쪽 산, 계곡이거든요, 전부. 어, 계곡 따라 산 따라 이렇게 등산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어, 확실히 학교 위치적으로도 되게 강점이 많은 그런 학교네요. 아, 학교에 흐르는 시냇물, 시냇물은 졸졸졸졸. 어, 여기 옆에 보시면 여기는 등산로고요. 어, 여기 진짜 학교 다니는 학생들 다양하게 우리 좀 여가 활동을 즐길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아, 제가 어렸다면 이 학교 왔을 것 같아요, 진짜. <laughs> 진심으로. 요 기숙사에서 절절절절, 어, 이렇게 하고. 야, 아, 여기가 바로 부산 외대 그 유명한 제 스스로 느끼기에는 연못입니다. 물이 상당히 깊고 금붕어도 꽤 많은 것 같습니다. 이런 데서 동전 던지고 장난치시면 안 됩니다. 부산 외국어 학생 여러분. 자연은 우리 소중하게 여기자고요. 야, 부산 외국어 대학교는 학교 자체가 딱 깔끔해요. 모든 게. 여기 노천관광이거든요, 뒤쪽에. 그러니까 부지가 그렇게 크지 않는데 딱딱딱딱. 여기 진짜 여기 건축한 사람 누군지 연락 주세요. 건축한 사람 진짜 대단하다. 우리나라 사람 아닐 것 같은데. 이렇게 이렇게 짝 작은 공간을 갖다가 이렇게 예쁘고 딱딱딱딱 있게 만들어 놓은 이 건축가 과연 누구일까요? 궁금하면 궁금하기 시작했습니다, 제가. 아, 건축가.
자, 다른 지방이나 뭐 대구도 그렇고 이렇게 산 깎아서 만든 학교들이 많은데, 지방의 산에 있는 대부분의 학교들이 전부 솔직히 좀 대충대충 건물 올리고 뭐 운동장 하나 만들고 요렇게 만들었는데, 여기도 그냥 산을 깎아서 만든 학교거든요. 부산 외국어대학교도. 근데 이렇게 한눈에 촥 들어오고, 여기 디자인 보세요. 색감이나. 어, 이렇게 만들 수 있는데 안 만드는 것 뿐이네요. 부산 외국어대학교 건축하신 건축가, 어, 다른 학교도 좀 이렇게 좀 만들어 주세요. 어, 부탁입니다. 야, 무슨 학교가 그리스 신전 같습니다. 기둥 한번 보세요. 어. 아, 그리고 드라마 같은 게 왜 여기서 촬영 안 하나요? 제가 드라마 제작국 피디나 이런 거였으면 황 피디지 않습니까? 한번 저는 여기서 무조건 촬영할 것 같아요. 꽃보다 남자를 여기서 했어야 되는데 왜 계대에서 했을까요? 사실 근데 계명대학교가 사실 학교는 이쁜데 이 정도는 아니다, 사실. 어, 인정을 하자고요. 계명대학교가 이쁘다고 한들 이렇게 이쁠까요? 좀 드라마 세트장 같은 어, 그런 모습을 보이는 학교입니다. 와, 이거 천장 높은 거 한번 봐봐. 이런 게 바로 해외에서 그랜드 볼륨이라고 그러거든요. 와, 끝이 없다, 끝이 없어. 어, 부산 외국어대학교는 제가, 어, 이때까지 느꼈던 대학교 중에 가장 특이하고 가장 이쁜 학교입니다. 아, 지금 보니까 건물이 다 연결이 돼 있어요. 어. 그러니까 본관부터 시작해서 쭉 연결이 돼 있는데, 여기 이제 건물 연결 연결 부분에서 수업도 듣고, 뭐 사무도 보고 행정도 보고 동아리도 하고, 어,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운영을 하는 것 같아요. 아, 여기가 부산 외국어대학교 도서관입니다. 어, 근데 제가 느꼈을 때 지금 여기가 루브르 박물관 같이 진짜 웅장하고 멋있습니다. 고대 도서관? 어, 이런 느낌이 많이 나고, 건축가가 아마 그걸 좀 노렸던 것 같아요. 어? 안에 보니까 또 학교가 되게 잘 해놨는데 안에 들어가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죠. 아, 참 학교 말이 안 나온다, 말이 안 나와. 진짜 멋있네. 어. 아, 여기 보니까 중앙에 둘러싸여 있는, 어, 내부 공간입니다. 어, 여기 원래 분수대 같고요. 분수 나왔을 때 정말 멋있었겠다. 와, 겉에는 고전틱하고 유럽식 통, 루브르 박물관 같은 분위기가 나더니 안에 들어오니까 통유리입니다. 이거 보세요. 이게 말이 됩니까? 야, 부산 외국어대학교는 진짜 이 건물 하나하나 제가 지금 다 보고 있는데 그래서 말이 안 나와요, 말이. 와, 진짜 멋있다. 와, 오늘은 부산 외국어대학교에 와봤는데요. 이 학교는 진짜 말이 필요 없습니다. 일단 와보세요, 여러분. 아, 그냥 학교가 궁금해서 와보시는 게 아니라 그냥 놀러 한번 와보세요. 진짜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는지 여러분 오시면 알 겁니다. 자, 오늘 황태티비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